쿠첸 밥솥 비교 영상입니다. 6인용부터 10인용까지 다양한 밥솥을 살펴봅니다. 10% 환급 혜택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쿠첸 브레인 듀얼 프레셔 IH 압력 전기밥솥 6인용 밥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37% 할인에 10% 환급 혜택까지. 밥맛 보장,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쿠첸 더핏 10인용 전기밥솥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0% 환급 혜택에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밥맛을 책임지는 밥솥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쿠첸 더핏 슬림 밥솥 6인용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슬림한 디자인에 10% 환급 혜택까지. 밥맛은 물론 알뜰함까지 챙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밥솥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쿠첸 121 IH 전기압력밥솥. 41% 놀라운 할인가로 6인용 밥솥을 만나보세요. 네이처 화이트 컬러가 주방을 화사하게, 밥맛은 더욱 맛있게. 10% 환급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쿠첸 마이컴 크리미 밥솥으로 맛있는 밥상을 6인용으로 넉넉하게 부드러운 크리미 디자인이 돋보여요. 71,900원에 득템하고 10% 환급 혜택까지. 쿠첸 밥솥.